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제 저희가 경험하고 있는 외국계 기업, 그리고 저희 남편이 경험하고 있는 대기업에 대해서 어, 조금이나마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직에 있는 만큼 어, 생생한 정보를 조금은 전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 그 차이는 얼마나 날까? 그리고 그 기업에 입사하는 문화는 얼마나 다른 건가? 여러분들 이런 거 가끔 궁금하신 적 있으시죠? 어, 이제 저희는 저희 부부가 이제 각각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이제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저는 외국계 기업에 다니고 있는데, 저희 부부가 항상 같이 지낸 지가 시간이 시간이니만큼 어, 거기에 있어서 조금 더 드릴 수 있는 팁이 있지 않을까. 제 남편은 그 회사에서 이제 십 년 이상 재직 중이고, 저도 이제 외국계 기업을 세 군데 정도 이직하면서 다녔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어, 둘 다 이제 마케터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제 마케터라고 해도 디테일한 부분은 다르긴 하지만 그 마케터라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공통점이 있으니까 이것을 꿈꾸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워라밸이 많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도대체 대기업과 외국계의 워라밸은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가. 이제 전체적인 사례를 드는 게 아니라 저희 두 명의 사례를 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두 명의 사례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대기업인 제 남편과 그리고 제가 다니고 있는 외국계 기업의 워라밸은 어, 생각보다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다. 나인 to 식스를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 남편의 경우에도 이제 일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나인 to 식스를 잘 지키고, 그리고 일이 좀 있는 경우에도 뭐 한두 시간 정도 더 늦게 야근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 어쩔 수 없이 출근하는 날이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업무 특성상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은 그것 대신에 또 주중에 쉴 수 있는 그러한 요일이 주어지기 때문에 워라밸이 잘 지켜지는 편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어, 저의 경우에도 이제 나인 to 식스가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저는 재택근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은 재택근무를 하는데, 제가 이제 선호하는 날짜를 선택해서 그 날짜에 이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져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저희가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업 문화를 이제 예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 문화 다 어떠신가요? 저도 이제 한 곳에서만 이제 한국 회사를 다녔고 나머지 세 군데는 다 외국계 회사를 다녔는데, 일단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 있은 지 오래됐고 연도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직적 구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기업에 다니는 문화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아직은 수직적인 구조가 있고 또 컨펌도 받아야 되고 상사 컨펌 체계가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체계화된 것을 위해서 수직적인 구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조금 더 수평적인 문화가 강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수평적이라는 문화가 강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저희는 이제 각각 담당하는 사람을 피엠으로 지칭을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이 맡은 업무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하고, 거기에 있어서 이제 컨펌을 받는 팀장님, 그리고 그 위에 지사장님, 이사님 정도가 계셔서 그렇게 또 상하 수직적인 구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본인이 맡은 직급 또는 직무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으니 이런 부분은 한 번 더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저희 회사에서도 서로의 이제 닉네임이나 아니면 영어 이름을 부르는 체계가 이루어져 있고, 뭐 나이나 뭐 학교를 중요시한다기보다는 그 사람의 실력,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업무, 그 사람의 능력을 더 중요시하는 문화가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한번 참고하셔서 취업을 하시거나 경력직 이직을 할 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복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복지의 체계화는 대기업 쪽이 더 잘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제 제 남편과 저만 비교해 봤을 때는 복지 비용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이제 그 외에 이제 직무 자체에서의 성과를 떠나서 뭐 인센티브나 그런 거는 대기업 쪽에서 좀 더 잘 챙겨주는 느낌이 있고, 저희는 그러한 인센티브는 따로 있지 않고, 또 하지만 또 다른 외국계에서는 성과제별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데도 있으니까 이거는 꼭 입사하시기 전에 그리고 다시 들어가시기 전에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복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 대기업이 낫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하지만 워라밸 문화에 있어서 뭐 재택근무, 연차를 쓰는 거, 저희 회사는 또 반반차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반차를 쓸 수 있고 정말 급할 때는 반반차까지, 그리고 자기가 자유로운 시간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컨펌 체계가 좀 더 자유롭고 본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다 보니까 자기가 확실히 일할 수 있는 기간에 일을 해야 되고 쉴 수 있는 기간에는 자유롭게 쉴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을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여러분 영어입니다. 아, 이게 진짜 영어에 있어서 이게 정말 필요한 것이냐, 필요 없는 것이냐라는 고민이 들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 남편 쪽의 대기업 문화를 물어보면은 일단 지금 뭐 그렇게 영어를 중요시하는 문화는 아니라 그러고, 진급을 할 때 원래 영어 시험을 봤었는데 지금 이제 영어 시험 자체는 필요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업무에 있어서 뭐 영어를 특별히 사용하는 어, 분야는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막 필요한 것 같진 않고요. 제 경우에는 저는 좀 영어를 써야 되는 상황이 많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번역을 한다거나 뭐 카피라이팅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떠한 특정 이제 material이 자료가 주어지면은 그게 이제 기본 영어로 되어 있는 거를 또 한국어로 번역할 때가 많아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외국계 기업은 기본 영어 면접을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case by case긴 한데는 본인의 직무가 좀 더 영어와 접근이 되어 있다면 영어를 좀 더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직급이 높을수록 뭐 팀장급, 그리고 지사장급, 그리고 이사급일수, 이사급 그렇게 직급이 높을수록 본사와 영어 커뮤니케이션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직급이 더 높고 그리고 더 높은 포지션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한 영어 실력을 갖추시기를 권장드리고, 또 그렇지 않은 업무에서는 또 그렇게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 케이스도 많으니까 어, 내가 하는 직무가 어느 정도의 영어 실력이 필요한지를 먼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직무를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종합하자면 뭐 외국계 기업, 대기업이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현실적으로 지금 겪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작지만 적은 정보를 좀 드려봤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궁금한 사항이나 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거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